제백삼십이 화 맛있다 하면서. 나카타, 야마모토, 다카이 등 집터에서 일보고 있는 사람들은 가끔 근처 시냇가로 나가서 고기를 잡았다. 그리고 미꾸라지, 붕어, 새우 등을 잡아 그것을 졸여서 교조님께 드리면 교조님께서는 그중 제일 큰 놈을 집어들고 마치 자녀에게라도 일러주듯이 모든 사람들에게 맛있게 먹혀서 다음번에는 더 나은 혼으로 태어나 오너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는 곁에 사람들에게 이처럼 제일 큰 놈에게 일러주었으니 그 나머지도 모두 알아들었을 거야 라고 하셨다. 다시 또 여러분들도 먹을 때는 맛있다 맛있다 해다오. 사람들이 맛있게 먹으면 맛있게 먹힌 리로서 다음번에는 격이 높아져 환생할 때마다 인간 쪽에 가까워지는 거야 라고 가르쳐 주셨다. 각지의 강사에서 토끼, 꿩, 산새 등을 바쳤을 때도 그와 같이 말씀하셨다고 한다.